진피이식조루수술 추가이식법 사중감각 둔화원리 추가진피이식조루수술 첫째, 전체 음경 몸통을 진피가 감싸주어 전체 음경 둔화 둘째, 귀두 테두리 부분 진피 삽입으로 귀두 둔화. 셋째, 음경 몸통 1 2시 위치에 추가 진피 삽입으로 추가 둔화. 넷째, 피스톤 운동 시 귀두의 마찰력 감소로 감각 둔화. LJ 의료진 진피 이식 주루 수술 추가 이식법의 기본인 3M 확대술을 세계적 권위의 국제 학회에서 40차례 이상 발표. 세계 성의학회 (ICSM). 세계 성 기능 학회 ISSM, 유럽 성 기능 학회 ESSM, 아태 성 기능 학회 APSIR, 세계 성 학회 WAS, 세계 남성 학회 WCMH, 유럽 성 학회 EFS, 북미 성 기능 학회 SMSNA, 미국 비뇨기과 학회 WSAUA 등 발표 후평 LJ 저장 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수 없음. 다섯째, 발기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 LJ의 새로운 수술 기법 발표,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 발표, 확대 수술 전용 리트랙터 발표, 최소 절개 음경 뿌리 부분 절개법, 다층 방리 전기 소작 수술 기법 발표, 다이아몬드 피부 연장술 발표. LJ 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3번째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유럽 성학회에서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한 발표로 호평받았습니다. 3M 음경 확대 수술과 복합적으로 시행될 수 있는 각종 이물질 제거 수술에 대한 고난이도 수술 기법에 대한 발표와 3M 음경 확대 수술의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시술 방법에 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LJ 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7번째 발표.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개최된 2012년 유럽 성기능학회에서 LJ 비뇨기과 의료팀은 3M 음경 확대 수술법의 보고라는 제목으로 발표하여 베스트 발표상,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하였습니다. LJ의 확대 조루 수술 결과 3M 확대술 첫째 부피로 따져 50% 확대되며 귀두는 테두리 끝만 올라감 둘째 길이는 평상시 기준으로 2에서 4cm 연장됨 셋째 사우나에서 다른 사람이 보아서는 수술 여부를 알수 없을 정도로 자연스러움 넷째 손으로 만졌을 때 촉감은 수술 받은지 모를 정도로 자연스러움. 추가 진피 이식 조루 수술. 첫째, 과민성 조루라면 사정 시간은 무조건 연장됨. 예외 없음. 둘째, 벅스 근막 아래쪽의 배부 신경과 전혀 관련 없어 매우 안전함. LJ는 세계적으로 유례 없는 3M 확대 조류 관련 해외 국제 학회에서 50차례 이상 발표 호평받음. 따라서 LJ 발표 연재는 세계적인 전문가들로 구성된 학회 학술위원 전문가들의 엄격하고 객관적인 심사 과정을 거친 것입니다. LJ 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37번째. 캐나다 벤쿠버 웨스틴 호텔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된 미국 비뇨기과학회 웨스턴 섹션에서 본 LJ 비뇨기과 의료진이 3M 음경 확대술 시술법 중 IC저와 전기소작을 결합한 IE 멀티레이어 방리법 발표.